베드로, 이 시몬 베드로는 아, 예수님의 그 순제자로서 언제나 앞장서서 일을 하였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에 세 번이나 이렇게 부인한 그런 그 사건이 있죠. 그래서 이 베드로를 통해서 다시금 한번 우리 자신도 돌아보고 말씀을 우리가 은혜 가운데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자, 예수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고 이렇게 칭찬까지 하셔, 들었습니다. 이렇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이 사람이 베드로였고, 또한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실 때에 자기도 물 위로 걷게 해달라고 해서 물 위로 걷다가 물결을 보고 어, 바다에 빠지기도 한 베드로였어요. 이렇게 아주 자충우돌하고 앞장서서 이렇게 주님 앞에 충성스러운 그런 제자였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가 닭 울기 전에 이렇게 세 번 부인하리라고 이렇게 예언한 말씀대로 정말 아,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이것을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이 베드로는 자기 자신을 아주 더 의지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였습니다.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어, 예, 있는 말씀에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이제 예수, 예, 베드로가 신앙 고백한 이후에 이렇게 말씀을 나타내셨어요. 그럴 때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예수님에게 항변까지 하면서 이 일이 주님에게 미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렇게 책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하고 계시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예수, 베드로가 이렇게 항변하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래서 그것을 볼 때에 베드로는 자기를 부인하지 않은 그런 삶, 자기 자신을 더 의지한 그런 삶으로 살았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는 이렇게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예수님께서 세 번 너가 나를 부인하리라 말씀하실 때에 아 자기는 절대로 주님께 주님 앞에서 죽을지언정 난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다짐하였지만, 예, 그러나 이제 그는 넘어지고 마는 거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고백을 하고서도 금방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고 책망을 받기도 하였고요. 그럴 때 베드로는 예수님이 이제 너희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닭 울기 전에 이렇게 예고를 했지만 예수, 베드로는 예수님이 죽는 데까지 내가 따라가겠다고 약속한. 왜 그랬을까요? 너무나 자기를 너무나 자기를 너무 많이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실패한 한 것입니다. 자, 우리들도 이렇게 아, 어, 저도 이렇게 늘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laughs> 내가 이 교회를 살리겠다고 그렇게, 그렇게 한 적이 너무 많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실패하게 하시고, 어, 그래서 아 나를 너무나도 의지하고 너무, 너무나도 나를 과신하였구나. 주님께서는 일할 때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 자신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우리 자신을 너무 과신하고 너무나도 신뢰하고 이럴 때마다 실패하게 하시고 돌아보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따라가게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이제 베드로는 왜 또 실패했을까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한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칠 절에 보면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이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 이제 가시죠. 십자가 돌아가시, 예, 이제 십자가 지기 바로 전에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깨어 있으라는 것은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두 번째 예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이렇게 책망을 하셨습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어떤 기도를 하셨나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사십육 절 보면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지금 어떤 그런 그 고난을 지금 앞, 눈앞에 두고 정말 땀이 핏방울 같이 떨어지는 그런 아주 생명을 걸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는 그 예고한 그 예수님 말씀을 듣고 슬픔에 잠겨가지고 피곤해서 이렇게 기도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두 번씩이나 오셔서 기도하라고 깨웠지만 베드로는 잠에 취하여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기도하지 않으므로 인간이 연약한 우리 사람은 정말 기도하지 않고는 우리가 살 수가 없는데 기도하지 않으므로 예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자기 힘으로 예수님을 죽음까지 쫓아가겠다고 했던 그의 호언장담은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으로 오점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일 중에 일이고 영적인 호흡이고 또한 최고의 겸손한 자만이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어떻게 주님 자신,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인데요. 자신의 연약함을 진정으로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게을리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노라고 사무엘 선지자가 다짐하였듯이 우리도 날마다 주님께 우리의 연약함을 아뢰고 기도하는 일에 정진해야 되겠습니다. 자, 베드로는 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되었을까요? 그는 합당치 않은 사람들 무리에 있게 되므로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보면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쬐고 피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자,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종과 하속들과 함께 불을 쬐고 있었어요. 그가 함께 있는 동안 얻은 것은 무엇일까요? 그동안 그가 따르고 따르던 예수님, 그 예수님의 그 지극히 초라한 모습을 보게 된 것이죠. 그러므로 그는 예수님을 따랐다고 솔직하게 말하면 자기 생명도 무사하지 않을 것을 두려워하였기에 예수님을 부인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도 교회에 어려움이 올 때에 많은 성도들이 존경하던 사람들이 오히려 그 어려운 가운데서 정말 이렇게 긍정적인 사람들의 편에 서지 못하고 부정적인 사람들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편에 서지 않은 자들을 옹호하거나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양들을 잘 섬기는 목회자들을 비난한다거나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베드로와 같이 함께 있지 말아야 할 자리에 우리가 있음으로 해서 우리도 그렇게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우리가 가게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로는 그는 사람의 일, 곧 두 주인을 섬기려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나타나실 때에, 나타내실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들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항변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했죠. 아까도 읽은 말씀인데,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충성하겠다고 하면서도 베드로는 세상의 끈을 놓지 않으려 했습니다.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많은 병자들 고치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본 베드로는 예수님을 등에 업고 세상적인 영광을 추구한 것입니다. 그는 사람의 일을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려 하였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그 믿음의 길에서 실패하게 된 것입니다. 자, 원수들 중에서도 예수님, 베드로는 문을 지키는 여종에게까지 자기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예수님을 모른다고 이렇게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는 베드로보다 좀 더 의로운 사람인가요? 자, 하나님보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더 의지한 우리가 아닌지 돌아봅시다. 하나님께 자신의 연약함을 기도하였다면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지 않았을 것인데요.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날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맡기면서 깨어서 기도하라. 그것은 감사하면서 기도하라. 어떤 사람은 기도는 날마다 하는데 불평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기도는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죠? 늘 감사하면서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상황을 오게 하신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내 나를 더욱더 온전하게 하시고 나를 쳐서 복종시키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기에서도 정말 베드로는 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그 가신 그 길 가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데 이제 너무나 자기 슬픔과 자기 과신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 않음으로 해서 이렇게 실패하게 된 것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 전폭적으로 우리 자신을 맡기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함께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디인지, 정말 내가 여기 있어야 될 자리인지 아니면 여기를 피해야 될 자리인지 우리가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부정적이고 예수님을 비난하는 자들과 우리가 함께 있을 때에 우리도 그와 같이 부지부식간에 그들의 흉을 보면서 또한 그들과 같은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입니다. 우린 진정 하나님의 일만 우리가 정말로 생각하고 있는지요?
베드로와 같이 자기 열심으로 주님을 위한다고 하는 명목으로 자신이 져야 할 십자가까지 내팽개쳐 버리고 려고 했던 일들이 없었는지 우리가 돌아보며 회개합시다. 세상과 타협하면서 자신의 연약함을 거룩한 것으로 포장했던 일들이 없었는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늘 주님께서는 우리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여 참으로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 주님께서 걸으신 그 고난의 길에 우리도 어떤 일에 어떤 일에도 늘 그것을, 그 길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늘 주님을 쫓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날마다 기도하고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정말 사람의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더욱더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먼저 우리가 그런 그 두 주인을 섬기려고 했던 그런 것들을 버리고 오직 주님만을 섬기는 그러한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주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베드로에게 왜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고 했나요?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가지 못하게 방해하였기 때문에 사탄아 물러가라고 했습니다. 아, 그, 그 말 다 좋잖아요. 십자가 고난의 그 길 가지, 가지 마세요. 그 누구든지 다 좋아하는 말이에요. 자, 사도로 바울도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겠다고 했을 때에 에, 많은 예언자들이 거기 가면 너, 너는 죽는다라고 했지만 바울은 끝까지 거기를 갔어요. 그것을 결심하기 위해서 자기가 머리도 깎고 그리고 하나님께 여러 가지 예언자들이 가면 너는 이렇게 죽는다, 거기에 옥에 갇힌다 여러 가지 했지만 자기가 가야 할 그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일에도 이렇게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우리도 쫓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자기 자신을 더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되지 주님을 의지할 수가 있죠. 자, 왜, 왜 베드로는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피곤해서, 슬퍼서. 우리의 모든 현재의 상황, 이것을 우리가 이길 수, 이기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셨나요? 네, 우리 너무 연약하여 시험에 들기가 너무나도 쉽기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이렇게 어, 대제사장 그 가야바의 그 집에 그 하속들에게 그 종들에게 부인했어요. 자, 우리도 이러한 연약한 자리에 우리가 있을 수가 있으니 날마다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주신 그 기회, 축복의 기회, 기도할 수 있는 기회, 또 주님을 쫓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괴롭고 힘들지라도 그것을 우리가 십자가를 통과하지 아니하고는 부활의 영광이 없기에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그 고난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주님 가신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러한 축복의 그러한 특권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늘 기쁨으로 주님을 쫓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은 너무나도 연약하여 넘어지고 쓰러지며 날마다 아버지 피투성이와 같은 그러한 자리에 저희들이 서, 서, 섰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 참으로 연약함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기를 주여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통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께 아뢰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지만 주여 저희들 기도하는 것에 게을러하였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일것을 일투족을 주님 앞에 아뢰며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여, 우리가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겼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만을 가장 귀히 여기며 주님을 가, 가시는 그 길을 우리도 쫓아가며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을 우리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주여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합당치 않은 자들과 함께 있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그러한 아버지 저희들 아버지 정말 참으로 하나님을 아버지 부인하고 하나님을 아버지 참으로 함께 영광 돌리지 못하는 그러한 자들과 아버지 있었던 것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고 주의 교회가 아버지 내면으로 또한 우리 외적으로도 든든하게 말씀 가운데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내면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아버지 적용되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내면이 더욱더 든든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